예, 이제 뭐 심화 강의 들어갔으니까 예, 기출문제를 좀 풀 건데, 여러분 저 기출문제는 좀 특이하게 ox로 돼 있죠. 예, 그래서 ox로 여러분 저랑 같이 보실 겁니다. 그래서 ox로 봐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음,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수업 들어가시기 전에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제가 나중에 기출문제를 여러분들하고 푸실 때에는, 풀 때에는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차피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문제를 푸는 거라서, 자, 그 문제 푸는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지금 당장 보실 건 아니니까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시작할 때 좀 들으세요. 자, 문제 지문이 일 번, 또 이런다. 자, 문제 지문이 일 번도 있고 이 번도 있고 삼 번도 있고 사 번도 있고 오 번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ox로 분석을 해서 놓을 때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자, 만약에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시험을 본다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범위에서 이 번 지문이 아주 아주 생소한 지문이 나옵니다. 근데 생소한 지문이 나오는데, 자, 이 생소한 지문을 저는 어떻게 하냐면 뺍니다. 이거 안 나와 다시든. 그리고 이게 빼버려요. 그리고 ox 문제를 낼 때에는 그 지문을 아예 빼버립니다. 근데 제가 뺀 지문에서 시험에 나온 게 있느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은 다른 과목은 제가 모르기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민법에 한해서는 지문을 낼 때 몇 가지 법칙이 있는데요. 자, 그 법칙을 제가 좀 알고 있으니까 쓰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번 시험 문제는 사 번을 정답으로 내야 되겠다. 그러면 사 번에 무슨 문제를 낼지를 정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관련돼서 자, 유사한 지문으로 어, 다른 삼 번을 끌고 오고 오 번을 끌고 오죠. 근데 이 지문은 이미 딴 데서 나왔든지 우리가 시험을 봤든지 하는 똑같은 지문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험을 낼 때 일 번 지문은 기존의 기출 지문을 변형해서 냅니다. 그러니까 말을 좀 앞뒤를 바꾸거나 단어를 바꿔서 시험에 내는 거죠. 근데 전체적인 맥락이나 이해를 하고 있다면 이것도 충분히 맞을 수가 있는데, 그럼 이렇게 내놓으면 누구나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교수님들은 어떻게 하냐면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생소한 지문을 하나씩은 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지문을 공부하는 건 거의 제정신이 아닌 거죠. 이런 지문을 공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민법의 경우에는 이런 지문을 전부 다, 다 제거하고 ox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랑 같이 ox를 문제를 푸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객관식 들어가실 때에는 제가 문제에서 이 문제는 풀지 마세요 라고 제가 해드릴 거예요. 표시를 해드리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요게 마찬가지로 표시가 돼 있습니다. 문제집에. 이 문제는 다시 풀지 마세요. 근데 제가 이 차 대서 <laughs> 말씀드렸죠. 그 전에도 이제 혼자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일이 다 구별을 해드렸는데 출제위원들이 제 문제집을 들고 가셔가지고 이거 봐라, 다시는 안 나온다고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써있으면 기분이 또 나쁠 수 있으니까 올해부터는 그 부분을 빼고 수업 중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제가 다른 시험 문제는 다른 이제 뭐 행정학이나 행정법은 제가 모르니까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민법의 경우에는 제가 올해 강의를 한다고 하면 그 강의 내용 속에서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예, 저랑 같이 심화 강의 하시는 것도 뭐 큰 차이는 없다. 기본 강의랑 큰 차이는 없으니까 그냥 들으시는 걸로 복습하시고 저랑 같이 ox 문제 좀 풀어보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교재부터 또 봅시다. 예, 교재를 다시 보는 것도 되게 좋죠. 자, 구 페이지는 시험에 안 나온다 그랬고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 시험에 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페이지 어, 조문 읽는 법은 우리 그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은 말씀드리지 않고 대신에 자, 여기부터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 거기 맨 밑에 십삼 페이지 맨 밑에 나와 있는 자, 선의하고 악이죠. 자, 우리 공부하셨던 건데 다시 한 번만 개념을 살펴봅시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선의. 자, 그러면 예, 모르는 뜻, 착한 뜻 이런 게 아니라 자, 우리는 선의는 뭐다? 모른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악의. 자, 악의라는 것은 모른다가 아니라 안다는 뜻이었죠. 예, 그렇게 한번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 요 용어는 일본식 용어니까 좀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페이지 가십니다. 자, 거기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끝난다고 그랬죠. 십사 페이지 굳이 읽으실 필요 없이. 자, 그럼 반대로 이제 고의는 무슨 뜻이냐? 여러분 고의라는 것은 안다 모른다가 아니라 결론적으로 뭐라고요? 의도적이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이면 고의죠. 근데 아는 사람을 의도할 수도 있고 무작위로 모르는 사람도 막 그냥 무작위로 죽일 수도 있으니까 고의가 있고로 안다라는 생각은 버리시고, 자, 모르는 사람도 고의적으로 죽일 수도 있고 모르는 아는 사람을 고의적으로 죽일 수도 있으니까 요거만 조심하시고, 자, 과실. 과실은 우리가 실수라고 했습니다. 실수. 근데 실수를 어 실수, 어 이건 우리적인 말인데 이게 우리 민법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꼭 기억하자고 그랬죠. 자, 먼저 실수라는 것은 평소에 가져야 될 주의 의무를 제대로 가지지 못했다. 즉 주의 의무의 위반입니다. 근데 요 단어가 시험에 나오진 않고 여러분들하고 별표를 세 개 치자고 한 건 요거였습니다. 자, 과실이란 실수란 단어로 우린 뭐라고 하죠? 피할 수 있었는데 그러면 못했는, 못했잖아요. 그럼 그 경우에 할 수 있었는데 알 수 있었는데, 자, 알 수 있었는데 단어를 꼭 기억하시자고 했죠. 그래서 알 수 있는데 라는 단어가 바로 과실, 실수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알 수 있었는데는 과실. 어, 알 수 있었는데 과실. 자, 그러면 그때 우리가 실수를 할 때에는 주의 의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주의 의무가 평균인을 기준으로 한 주의 의무. 그래서 평균적인 사람들이 모두 가지는 주의 의무가 평균 사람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랬죠? 선량한 관리자. 요게 평균인이다. 그 사람들이 가져야 될 주의 의무가 있는데, 자, 그것을 위반했다. 즉, 평균인의 주의 의무를 위반해서 피할 수 있었는데 알 수 있었는데 몰랐다. 그러니까 알 수 있는데 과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작은 실수를 작을 소자를 쓰는 게 아니라 가벼울 경자를 써서 경과실. 그 다음에 실수 중에서 큰 실수는 무거울 중자를 써가지고 중과실. 그래서 무거울 중자를 씁니다. 그래서 작은 실수를 어, 소과실 이렇게 안 하고 경과실. 그 다음에 큰 실수를 중과실이라고 하죠. 그러면 중과실이라는 것은 뭐냐? 현저한 주의 의무의 위반입니다. 자, 주의 의무를 위반했는데 매우 현저히 크게, 아주 실, 크게 실수로 주의 의무를 위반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속도 삼십 킬로미터 정도나 이렇게 몰고 가고 있었는데, 자, 골목에서 애가 튀어나왔다. 그래서 애가 다쳤다. 그러면 우리는 야, 작은 실수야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애가 튀어나와서 부딪혔다면 어린이 보호구역은 주의를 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큰 실수, 중과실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었죠. 자, 개인적 기준은 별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자, 여기 부분 한번 보시죠. 형법은, 자, 형법에서는 고의로 사람을 죽이면은 살인죄, 과실로 사람을 죽이면은 과실로 사람을 죽이었더니만 사망에 이르게 됐다. 그래서 과실치사죄라고 그래서 형, 죄형도 다르고 형량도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는 이게 꼭 박혀 있다 그랬죠. 과실과 고의를 달리 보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민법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고의로 사람을 죽여도 무슨 배상? 손해배상. 과실로 사람을 죽여도 무슨 배상? 손해배상. 똑같이 고의로 사람을 죽여도 과실로 사람을 죽여도 손해배상이죠. 그래서 우리가 불법행위 손해배상을 두 문자로 공부했는데, 자, 한번 연습해 보시죠. 자, 불법행위 손해배상은 두 문자가 뭐였죠? 고, 위, 손. 자, 그래서 고의나 과실로, 고의나 과실로. 여러분, 자, 고의나 과실 같이 놓습니까? 안 놓습니까? 같이 놓고 있죠? 고의나 과실로 같이. 우리는 고의로 사람을 때려도 손해배상, 과실로 사람을 때려도 손해배상이니까 고의나 과실을 민법상으로는 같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위가 위협하고 상대방이 손해를 입을 것. 그러면 이 세 가지 요건, 고, 위, 손을 갖추면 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민법에서는 고의와 과실을 같이 본다, 달리 본다? 같이 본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왜 이제 이거랑 연결되냐면, 여러분, 우리가 상계를 한다고 하잖아요.
과실상계를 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상계라는 건 상호 계산입니다. 상호 계산. 여러분 상호 간에 계산을 할 때에는 다른 것끼리 계산해야 되겠어요? 같은 것끼리 해야 되겠어요? 같은 것끼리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할머니랑 고스톱을 쳤어요. 할머니랑 고스톱을 쳐가지고, 자, 제가 할머니한테 받을 돈이 오십 원, 할머니가 다음 판에 따져서 저한테 받을 돈이 삼십 원. 그럼 제가 또 할머니한테 다음 판 쳐가지고 받을 돈이 이십 원, 할머니가 저한테 받을 돈이 자, 사십 원, 자, 오십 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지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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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같은 거죠. 그러면 바보같이 할머니, 자, 이번에 한 네 판 쳤는데요. 일단 저한테 오십 원 주시고요. 제가 저번 판 졌으니까 삼십 원 드리고, 이번 판 또 땄으니까 이십 원 가져오시고, 제가 졌으니까 오십 원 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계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간에 상호 간에 계산을 하면, 자, 제가 받을 돈은 칠십 원, 할머니가 받을 돈이 팔십 원 하니까 얼마만 드리면 되겠어요? 십 원만 드리면 되죠. 그러면 상호 간에 계산을 하려면 서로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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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과상계를 한다는 건 같은 것끼리 해야 되는데, 자, 과실상계에서도 우리가 공부할 때 나중에 공부하실 거예요. 고의로 저지른 사람하고 시-, 과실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서로 간에 상계한다, 안 한다? 상계한다. 고의와 과실을 뭐로 보기 때문에? 같이 보기 때문에 저 사람의 고의, 의도적인 행위와 나의 실수가 서로 있으면 서로 간의 과실을 상계해서 칠 대 삼 뭐 이런 식으로 비율을 따지죠. 예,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우리 기본 강의 때 얘기는 안 했던 건데 그냥 한번 들어두시면 굉장히 피와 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오 페이지. 자, 양자의 연습. 자, 한번 해보실까요? 양자의 연습. 자, 양자의 연습 보시니까 뭐라고 돼 있죠? 알았거나, 자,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무효로 본다. 알 수 있었을 경우에 무효로 본다. 자, 그래서 십오 페이지 다 나와 있죠? 자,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공부하셨던 비지니 표시인데요. 자, 그거는 뭐 이제 나중에 또 보시면 되고. 자, 먼저 우리가 알았거나 라고 했으니까 일단 뭐부터 생각하자? 알았거나가 선이에요, 악이에요? 악이. 자, 그래서 이제 거기 양가로 기역 밑줄 그으시면 되죠. 악이, 그 다음에 나, 나가 또는, 그 다음에 알 수 있었을 경우, 어, 여러분, 피할 수 있었다, 알 수 있었다. 이게 뭐라고요? 과실. 예. 자, 그러면 여러분 또는이기 때문에 악의가 하나 있든지 과실이 하나 있든지 둘 중에 하나가 있기만 하면 그 행위는 당연히 뭐가 된다? 무효. 예, 그 내용이 그 밑에 잔뜩 써 있죠. 양가로 니은도, 양가로 디귿도, 양가로 리을도 전부 다 악의나 과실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전부 다 무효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자, 악의의 반대말로 가보시죠. 자, 악의가 없습니다. 아는 게 없습니다. 그럼 뭘로 간다? 선의.
자, 또는의 반대말. 그리고 과실의 반대말. 무과실. 과실이 없음. 자, 그러면 유-, 무효의 반대말. 유효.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만 연습을 하자고 그랬죠. 요 세 가지를 지금처럼만 자주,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으면 전혀 문제가 없죠. 그래서 양가로 미음에 선의 그리고 무과실 경우는 유효다. 요렇게 이제 과정을 쭉 정리하시면 다 끝나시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예, 그래서 요렇게만 이제 공부하시면 끝나요. 자, 다음으로 우리 십육 페이지죠. 자, 십육 페이지. 자, 법원입니다. 여러분 별표를 세 개 치자고 그랬죠. 자, 별표를 세 개 치시면 됩니다.